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포르투갈의 아름다운 항구 도시 포르투에서는 전통적인 보트가 유유히 항구를 가로지릅니다. 이곳의 풍경은 매일마다 즉흥적인 경치를 선사해 선선한 바람과 함께 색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시의 역사를 배경으로 한 이 멋진 풍경은 탐험의 시작을 알립니다. 포르투갈의 자연 속에서 소중한 가족과의 순간을 함께하세요. 아이들은 자유롭게 뛰어놀며 부모님과의 소중한 유대감을 느끼는 시간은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작은 행복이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포르투의 숨겨진 역사적 장소를 탐험해보세요. 매력적인 건축물과 그 주위를 감싸는 신비로운 분위기는 마치 시간 속에 갇힌 듯합니다. 밤하늘 아래에서 이 도시의 감정을 느끼며 여행의 마무리를 장식해보세요. 포르투갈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비다마르 알가르베 호텔은 편안하고 청결한 숙소로 친절한 직원과 맛있는 뷔페 식사가 매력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해변 접근성으로 즐거운 휴식을 제공합니다. 비다마르 알가르베 호텔의 객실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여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발코니와 테라스가 있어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케이블 TV와 편리한 미니바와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편안한 숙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에서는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다양한 부대 시설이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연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클리닝, 룸서비스 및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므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친절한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는 투숙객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다마르 알가르베 호텔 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고 각종 스포츠와 수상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파와 사우나에서의 완벽한 휴식을 통해 하루를 마무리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저녁은 게임룸이나 TV 시청 공간에서 더욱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고객님들은 숙소 내 다양한 식사 옵션을 통해 매일 맛있는 아침을 즐기실 수 있으며 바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잊지 못할 저녁을 보낼 수 있습니다. 비다마르 알가르베 호텔에서 제공하는 각종 레스토랑은 여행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럭셔리한 리조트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알부페이라의 리젠시 살가도스 호텔 앤 스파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시설을 제공하며 무료 어린이 숙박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옵션이 특징입니다. 편안한 휴식과 즐거운 경험이 보장됩니다. 리젠시 살가도스 호텔 앤 스파는 총 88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킹 사이즈 침대가 있는 객실부터 주니어 스위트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숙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4.5성급 호텔은 2021년 최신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완벽한 현대적 휴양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까지 갖추고 있어 모든 연령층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풍부한 엔터테인먼트 시설과 아름다운 정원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리젠시 살가도스 호텔 앤 스파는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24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 시설은 여행 중에도 신체적 부담을 덜어주며 편안한 휴식을 통해 완벽한 휴가 경험을 선사합니다. 호텔 내에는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침 뷔페부터 객실 서비스, 그리고 멋진 뷰를 자랑하는 레스토랑까지 여러분의 식사는 리젠시 살가도스에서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알부페이라의 아름다운 해변과 근접한 이 호텔은 편리한 교통수단과 다양한 관광 투어를 제공합니다. 택시 서비스와 렌터카 옵션을 통해 근처의 관광지를 자유롭게 탐험하며 최고의 휴식 공간인 리젠시 살가도스 호텔 앤 스파에서 잊지 못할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Clube Albufeira Garden Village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고 다양한 시설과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깨끗한 아파트와 친절한 직원이 당신을 맞이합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Clube Albufeira Garden Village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여러분의 휴식을 보장합니다. 편안한 침대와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히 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깨끗한 공간에서 머물 수 있어요. 본 리조트는 아름다운 정원과 평화로운 환경 속에 위치하여 자연의 소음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부터 커플 여행까지 다양한 숙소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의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즐거운 여행을 지원합니다. 수영장은 물론 poolside 바에서 좋아하는 칵테일을 즐길 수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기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Clube Albufeira의 레스토랑에서는 각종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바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저녁을 보내며 멋진 추억을 쌓을 수 있죠. 자판기를 통해 언제든지 간편한 스낵을 소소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리조트 인근의 해변을 탐방하여 여유롭게 시간을 보냈거나 마사지 서비스로 하루의 피로를 푼 후 전일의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액티비티와 엔터테인먼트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